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싱어송라이터 커피소년입니다. 네, 이렇게 공항에서 공연을 한다니 참 설레네요. 네, 인천국제공항 터미널 2 온라인 공연을 함께 할 수 있어 참 영광입니다. 저에게도 다시 시작이라는 단어가 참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공연을 했었는데 그 공연의 주제가 또 다시 시작이었거든요. 그리고 늘 제가 장가갈 수 있을까라고 부르던 제가 장가를 갔고요. 네, 뒤이어 저의 2세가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저의 가족이 만들어가는 유튜브도 시작하게 되었죠. 저에게도 참 시작이라는 단어가 의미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혼자 부르던 노래가 함께 부르니까 더 다양한 느낌을 내더라고요. 그래요. 지난 2년 동안 막혔던 하늘길이 드디어 조금씩 열리면서 인천공항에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께도 시작이라는 문구가 큰 의미로 와닿을 것 같습니다. 공항이 갖고 있는 시작의 의미와 또 가수 커피소년으로서의 시작의 의미가 다르면서도 비슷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과 그 의미를 함께 느끼고 싶습니다. 첫 번째 곡, 장가갈 수 있을까 들려드리죠.
장가갈 수 있을까? 장가갈 수 있을까? 올해도 가는데 장가갈 수 있을까? 누굴 만난다는 건 어려운 일이야. 남들처럼 그렇게 장가갈 수 있을까? 내 친구들 하나 둘씩 떠나가고 설마 했던 내 친구마저 떠난다. 운명적인 사랑도 잘 모르겠고 여자 맘은 진짜 진짜 모르겠다. 장가갈 수 있을까? 장가갈 수 있을까? 통장 잔고 없는데 장가갈 수 있을까? 누굴 만난다는 건 어려운 일이야. 남들처럼 그렇게 장가갈 수 있을까? 시집갈 수 있을까? 시집갈 수 있을까? 올해도 가는데 시집갈 수 있을까? 누굴 만난다는 건 어려운 일이야. 남들처럼 그렇게 시집갈 수 있을까? 이러다 평생 혼자 사는 거 아냐? 다시 사랑이란 건 할 수 있을까? 소녀 같던 내 순수함 어디 갔나? 여자 맘은 나도 내가 모르겠다. 장가갈 수 있었다. 장가갈 수 있었다. 혜선이 때문에 장가갈 수 있었다. 누굴 만난다는 건 어렵지 않았어. 남들처럼 그렇게 장가갈 수 있었다. 언젠가는 너도 장가갈 거야. 시집갈 거야. 너는 꼭 갈 거야.
반가워. 네, 장가갈 수 있을까? 장가갈 수 있을까? 혜선이 때문에 네, 장가갈 수 있었다로 네, 해피엔딩은 끝난 장가갈 수 있을까 들으셨습니다. 네, 뒤에 이어서 제가 커피 소년이잖아요. 커피에 관련된 여러분들 아실 만한 그런 곡 하나 더 들려드립니다. 내 입술 따뜻한 커피처럼 들려드릴게요.
울지마 이미 지난 일이야. 삶의 반직선 위에 점일 뿐이야. 살아가면서 누구나 겪는 일이야. 어른이 되는 단지 과정일 뿐이야. Yo, 단지 과정일 뿐이야. 제발 이러지 말아요. 끝이라는 얘기 나는 항상 시작인걸요. 그댈 사랑하는 마음 점점 커져가고 있는 날 잘 알잖아요. 네가 밟고 걷는 땅이 되고 싶던 난 잠시라도 내 입술 따뜻하게 데워줄 커피가 되어주고 싶었었던 난 아직도 널 울리고 있을 거야. 아마도 난 사랑해. 사랑하는 마음 말고 왜 이렇게 또 너무 필요한 게 많은 건지, 왜 지금 널 만나지 않아도 널 울리고 있을 내가 나는 왜 이리도 싫은 건지. 나를 많이 알잖아요. 그댈 사랑하며 나를 모두 버렸다는 걸. 혼자 울며 걷는 나를 모르나요? 그러니 제발 이러지 마요. I know 이제는 돌리지 못할 거란 걸. You know 아니 널 사랑한다는 걸. 오래전 노래처럼 오래오래 날 간직할래. 그래 너만을 위한 나의 사랑은 이래. 꿈에서라도 싫어요. 떠나지 말아요. 나는 죽을지도 몰라요. 이대로 행복한 걸요. 모르겠나요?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 지나간 사랑으로 날 그대의 추억 속에서 살게 할 건가요? 사랑은 계속 커져갈 텐데 이대로 나를 정말 보낼 건가요?
울지마, 이미 지난 일이야. 버틸 수 없을 만큼 힘들겠지만 삶의 반직선 위에 점일 뿐이야. 어느 때보다도 긴 시간이겠지만 살아가면서 누구나 겪는 일이야. 쉽게 받아들일 수는 없겠지만 어른이 되는 단지 과정일 뿐이야. Yo, 단지 과정일 뿐이야.
네, 내 입술 따뜻한 커피처럼 들으셨습니다. 다음 들려드릴 곡은 좀 특별한 노래인데요. 이 곡은 한 2시간 전에 만든 노래입니다. 네, 제가 다작 작곡가인데, 예, 한 150곡 정도 제가 썼습니다. 예, 공항에 왔더니 이 다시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악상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공항에서 만든 그런 곡 다시 시작 들려드리겠습니다.
다시 시작해보는 거야. 눈물 일랑 벗어버리고 힘찬 걸음 내딛는 거야. 앞만 보고 달려나가자. 으라차차차 한번 해보는 거야. 또 한숨 쉬면 이젠 겁쟁이 정신 차리고 나가자. 화이팅! 단단해진 나는 파이터. 모진 인생 내게 덤벼라. 이전보다 더 찬란한 내일 이제 다시 꿈꾸는 거야. 후!
네, 이 노래도 언젠가 발매가 되겠죠. 네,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참 짧은 콘서트예요. 마지막 곡 들려드릴 시간입니다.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의 행복을 응원하는 노래. 네, 저희 대표곡이죠. 행복의 주문 들려드리면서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버스에서 택시에서 자가용 안에서 주방에서 혹은 야근하고 있나요? 어깨는 축 처지고 다리는 쑤셔오고 머리는 천근만근 마음도 누르는데 내 속삭임으로 행복의 주문 걸어 그대 맘을 밝혀줄게요. 따라하면 돼요. 카운터 줄게요. 어렵지 않아요. 단순하긴 해도 힘이 될 거예요. 행복의 주문 하나 둘 셋 넷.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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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우울한 사람도 지친 사람들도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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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따라하면 돼요. 카운터 줄게요. 어렵지 않아요. 단순하긴 해도 힘이 될 거예요. 행복의 주문 하나 둘 셋 넷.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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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우울한 사람도 지친 사람들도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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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우울한 사람도 지친 사람들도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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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버스에서 택시에서 자가용 안에서 주방에서 혹은 야근하고 있나요? 모두 떠난 사무실에 홀로 앉아 한숨 쉬며 늦게까지 끙끙대나요? 사랑은 언제 해봤는지 외로움에 답답함에 오늘도 그냥 버텨내나요? 내 속삭임으로 행복의 주문 걸어 그대 맘을 밝혀줄게요.
참 세상도 많이 변했고 우리 개개인의 환경들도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우리 다시 시작할 때는 이전 일들은 다 잊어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예전에 얼마나 힘들었던지 아니면 내가 예전에 얼마나 잘 나갔던지 그런 것들에 상관없이 내게 주어진 환경들에 최선을 다하며 새 마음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커피소년이었습니다. 네.